선거 기간에 있었던 그 당선자의 표현, 일본 자위대가 한반도에 진출할 수, 뭐 정확한 문장은 끝나진 않았습니다만은 그때 그 표현이 계속 설명을 하려고 했는데 기자가 말을 끊는 바람에 구체적인 설명을 못하고 단절되는 바람에 그런 어떤 오해가 유발될 수 있는 그런 표현으로 나간 것은 맞습니다.
오해다.
그러나 예, 그렇습니다.
지소미아 부분에 대해서는 지금 장관 후보자가 갖고 있는 입장이 정부 입장하고 동일하다 이런 취지죠. 현재 우리 문재인 정부가 갖고 있는 입장하고 동일하다는 취지죠.
그러니까 군사적으로 그 정보 교환에 있어서 필요하다라고 저는 봅니다. 무슨 말씀이냐면은 실제 지소미아를 통해서 우리가 일본으로부터 받는 정보들이 도움이 된다 이렇게 저는 보고 있습니다.
아, 물론 그럴 수 있어요. 과거 했으니까. 근데 일본이 지금 이 소부장에 대해서 아직도 풀고 있지 않잖아요.
네, 그렇습니다. 아직 안 풀고 있습니다.
수출 금지를 하고 있어요.
예, 예.
이런 상황인데 지소미아에 대해서 그렇게 관대하게 나간단 말입니까? 관대한 것도 아니에요. 풀어야 한다는 입장 같은데 그건 잘못 말씀하신 거 아니에요?
그래서 이 지소미아를 정상화하는 과정을 한일 간에 있어가지고 어떤 일본의 입장을 다시 확인하고 그런 것은 외교적 차원에서 조치를 할 것으로 저는 생각하는데,
미디어오늘.
지난번 대통령 선거 당시에 윤석열 당선인이 이런 말씀했습니다. 후보자 토론회 하면서 일본 자위대가 한반도에 진출할 수 있다. 이런 발언을 하셔가지고 국민들이 굉장히 놀랐습니다. 우리 국방장관 후보자께서는 이 윤석열 당선인의 국방정책 자문 역할을 담당했는데 그때 윤석열 당선자, 대통령 당선자가 그런 말씀을 하도록 이 조언을 했었던 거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드는데 <clears throat> 그거 어떻게 된 겁니까?
일본 자위대가 우리 한반도에 들어올 수 있다는 것은 일본 헌법에도 금지가 되어 있고 미일 간에 합의한 협력 지침에도 대한민국의 승인이나 요청 없이 들어올 수 없다라고 명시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그 부분은 저희들은 확실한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일체 들어올 수 없다. 우리가 요청이나 승인하지 않는, 동의하지 않는 경우는. 다만 선거 기간에 있었던 그 당선자의 표현, 일본 자위대가 한반도에 진출할 수, 뭐 정확한 문장은 끝나진 않았습니다만은 그때 그 표현이 계속 설명을 하려고 했는데 기자가 말을 끊는 바람에 구체적인 설명을 못하고 단절되는 바람에 그런 어떤 오해가 유발될 수 있는 그런 표현으로 나간 것은 맞습니다. 그러나 예, 그렇습니다.
오해다.
그러나 윤 당선인이 그런 의미로 이야기한 것은 아닌 것으로 제가 알고 있습니다.
그렇게 그런가요?
예, 그렇습니다.
근데 꼭 그렇지는 않다고 보는데 이번에 윤석열 당선인이 국가안보실 1차장으로 김태효 성균관대 교수를 임명했죠.
네, 그렇습니다.
예. 근데 이분이 평소에 주장하는 게 뭐냐면은 일본이 한반도 유사 상태에 빠지게 되면은 일본이 개입하는 것이 기정사실화되는 것이 이 대북 억지력을 증대시키는 효과가 있다. 그러니까 일본이 개입하는 게 한반도에 들어오는 게 맞다. 이런 주장을 한 사람을 국가안보실 1차장으로 임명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것과 지난번 후보자 토론에서 한 말을 맥락을 맞춰보면은 윤석열 당선자가 그때 이 한 말이 실언이 아니고 본인이 갖고 있는 평소의 생각을 얘기한 거 아닌가. 본인은 그런 생각이 들어요. 지금 인사하는 것하고 비교해 보면은 그때 말이 진짜였구나 이런 생각을 하는데 본인이 틀린 생각일까요?
그 기사 내용이 나왔을 때 제가 김태효 이제 1차장하고 같은 사무실에 있었습니다. 인수위에서. 그때 이야기를 들어보니까 그 기사로 나왔던 내용은 실제 논문 내용하고 전혀 반대다. 그런 의미로 쓴 것이 아니다. 이렇게 저한테 설명을 했었습니다.
그래요?
제가 그 기사는 보지 못했지만은, 논문은 보지 못했지만은 그렇게 설명을 한 걸 제가 기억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뭐 지금 뭐 당선인 우리 저 윤석열 당선인에게 물어볼 수 없으니까 그 자문 역할을 해주고 계시는 국방장관 후보자에게 물어보겠는데, 일본 자위대가 이 한반도로 진출하는 거에 대해서 우리 윤석열 당선인은 아예 그런 생각 없다, 절대로 안 된다, 이런 입장인 건 분명합니까?
우리가 먼저 요청하지 않는 한 일본 자위대가 한반도 영공에 들어올 수 있는 것은 아닙니다. 그렇게 생각하고 있는 것으로 제가 이해하고 있습니다. 그 부분은 저희들 토의 과정에서도 그런 내용이 있었고, 그 이후에도 지난번 기사가 나왔을 때도 일본 자위대가 한반도에 들어오는 문제는 명확한 입장을 저희들이 갖고 있습니다.
그러면 물론 일본 헌법을 고치지 않으면은 자위대가 한국에 들어올 수 없어요. 그건 뭐 상식적으로 우리가 알고 있는 바인데 윤석열 당선인이 그렇지 않은 톤으로 얘기를 했기 때문에 질문이 계속되는 겁니다. 그다음에 일본 자위대와 연합훈련하는 거는 어떻게 생각합니까? 당선인께서 일본 자위대하고 우리 한국군하고 연합훈련하는 데 대해서는 우리 당선인이나 혹은 또 우리 장관께서는 어떻게 생각하고 있는지.
한일 간의 군사 훈련을 하는 것은 그 훈련의 성격이 무엇이냐에 따라 가지고 일부 허용되는 부분인데, 그것은 재전환, 그 다음에 확산 방지 구상 차원에서 그 두 가지 같은 경우는 부분적으로 가능한 부분이 있습니다. 그 이외에 군사적인 어떤 전투행위와 관련된 그런 군사 훈련은 저희들은 고려하고 있지 않습니다.
그래요? 근데 이 서면 질의 답변에서
네, 그렇습니다. 한 가지
후보자께서 일본 자위대와 훈련 여부에 대해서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양국 간 신뢰 회복과 국민 공감대 형성이 선행돼야 한다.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이 말을 뒤집어 보면은 일본 자위대 육군이 한반도에 들어와서 훈련해도 된다. 할 수 있다. 필요하다. 이렇게 해석할 수 있는 여지가 있는 것 아니에요? 양국 간 신뢰 회복과 국민 공감대 형성이 선행돼야 한다. 선행되면 된다. 일본 자위대가 들어와도 된다. 이런 얘기로 해석이 되는데 이게 제대로 된 판단일까 생각이 드는데요.
지금 훈련에 대한 말씀으로 제가 이해하는데 그 훈련 부분은 훈련의 성격에 따라 가지고 예, 예.
아니 어쨌든 성격이 어떻든 간에 일본 자위대 육전대가 들어와가지고 서울에 왔다. 부산에 왔다. 국민 감정이 어떨까요? 그게 받아들이겠습니까? 상식적으로?
지금의 한일 관계상으로는 상식적으로 받아들일 수 없다고 봅니다.
지금의 아니고 지금 저 우리 후보자께서는 말씀하시는 게 들어올 수 있다는 또 비슷하게 들리는데 그건 전혀 아닌 거죠.
네, 그렇습니다.
예, 그 정확히 해야 합니다.
네.
지금 윤석열 당선자가 지난번 이 후보자 토론에서도 그렇고 그리고 김태효 이 씨를 지금 저 중책을 맡긴 것도 그렇고 또 뭐 후보자는 지금 말씀이 조금 다르긴 합니다만은 아무래도 본의원은 지금 찜찜해요. 이건 일본하고 연합훈련하고 또 육상자위대가 지금 들어오고 이런 것 아닌가 하는 생각을 하는데 기후에 그치기를 바라는데 확실하게 아니라는 입장을 얘기할 수 있죠?
네, 의원님, 그건 제가 확실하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예. 제가 그분들의 의견을 들은 바가 있기 때문에 제가 확실하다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예. 그럼 또 하나 물어보겠습니다. 2019년 11월 달에 지소미아 종결을 선포했습니다. 우리 정부가. 그 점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세요?
예, 그러다가 다시 유예를 시킨 것으로 알고 있는데
아니 19일 종결시켰죠. 11월 달에 19년 11월인가? 11월 22일 효력정지 결정을 했고 현재 이러고 있죠.
그 결정을 다시 유예를 한 것으로 제가 알고 있습니다. 유예를 했기 때문에 지난번 ICBM 발사할 때도 북한 미사일 발사 재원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관련해서 서로 정보를 공유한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좋아요. 본인은 다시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쨌든 지소미아 부분에 대해서는 지금 장관 후보자가 갖고 있는 입장이 정부 입장하고 동일하다 이런 취지죠.
현재 우리 문재인 정부가 갖고 있는 입장하고 동일하다는 취지죠.
그러니까 군사적으로 그 정보 교환에 있어서 필요하다라고 저는 봅니다. 무슨 말씀이냐면은 실제 지소미아를 통해서 우리가 일본으로부터 받는 정보들이 도움이 된다 이렇게 저는 보고 있습니다.
아, 물론 그럴 수 있어요. 과거 했으니까. 근데 일본이 지금 이 소부장에 대해서 아직도 풀고 있지 않잖아요.
네, 그렇습니다. 아직 안 풀고 있습니다.
수출 금지를 하고 있어요.
예, 예.
이런 상황인데 지소미아에 대해서 그렇게 관대하게 나간단 말입니까? 장관이 지금 이상한 말씀하십니다. 지금 이 상황은요, 한일 간에 있어서 일본 정부가 풀어야 할 게 너무 많아요. 그렇게 생각 안 하세요? 그런 입장에서 지소미아에 대해서 그렇게 관대한 입장을 갖고 있다면 관대한 것도 아니에요. 지금 풀어야 한다는 입장 같은데 그건 잘못 말씀하신 거 아니에요?
그래서 이 지소미아를 정상화하는 과정을 한일 간에 있어가지고 어떤 일본의 입장을 다시 확인하고 그런 것은 외교적 차원에서 조치를 할 것으로 저는 생각하는데 그 지소미아 뭐 정상화하는 문제는 그것은 국방 사안이라기보다는 외교 사안에 가깝다고 말씀드립니다.
네, 알겠어요.
네.